음, 자, 오 번이에요. 음, 오 번 질문 이거죠. 심리적인 실험, 뭐를? 기대, 예상의 중요성을, The importance of expectation. 어떤 기대의 중요성을 증명한 심리적인 실험 볼게요. In a classic piece of psychology research, 심리 연구의 어떤 고전 연구에서 a primary school teacher, 초등학교 선생님과 and a professor, 교, 한 교수가, 한 초등학교 선생님과 한 교수가 teamed up, 팀을 짰어요. To study, 연구하기 위해서요. 어느 정도까지 기대가 기대가 결과를 끌어낼 수 있느냐를 연구하기 위해서요. 빈칸 나올 수 있겠지. 이게 이 글의 주제니까요. To do so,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들은, 이 선생님과 교수는 administered, 실행했어요. 아이큐 테스트를 실행했죠. To California pupil, 캘리포니아 학생들에게 아이큐 테스트를 해봤대요. one through six grade, 일 학년에서 육 학년까지요. 음. 어, 그제 아이큐 테스트를 했어. 그리고 선생님들은 were told, 들었어. 어떤 결과를 받았겠지. 특정한 학생들 around, 약 이십 퍼센트가 showed great promise, 엄청난 전망을 보여줬다. 즉 엄청난 전망이니까 야, 얘들 아이큐 굉장히 높아요라는 말을 들었던 거야. 그리고 그 학생들은 그 뭐냐 음, 그 보여줬어요. 엄청난 전망을. 그런 걸 들었어요. 그리고 could be expected, 이 특정한 학생들이 예상될 수 있다. To make exceptional progress, 굉장히 뛰어난 뛰어난 진보를, 뛰어난 발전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예상될 수 있다라고 말을 들었죠. At the end of the year, 그해 말에 that forecast, 그 예측은 proved true, 사실로 증명되었습니다. 즉 the 아이큐 of the nominated pupils, 그 지명된 학생들의 아이큐는 showed, 보여주었죠. 이런 엄청난 superior, 우수한 발달을 보여줬대요. 아이큐가 좀 뛰어난 애들한테 야, 얘들 좀 뛰어나요. 그러니까 얘들은 큰 더 발전할 수 있을 거예요. 라는 말 들었을 때 그 얘들 그 얘들 보고 연말에 딱 보니까 야, 얘들 뛰어난 아이큐에서의 성장을 보여줬던 거야. 그러나 like all great social psychology experiment, 모든 엄청난 사, 사회적인 심리적인 실험들처럼 이것도 하나예요. 그래서 catch는 함정이죠. 함정. 함정이 하나 있었어요. 문장 삽입 나기 딱 좋지. 반전이야. The high potential students, 이 높은 잠재를 가진 학생들은 had been chosen. 어법 주의하세요. Had chosen, had chosen이 아니야. 쟤들 선택한 게 아니고 선택을 당했던 거였죠. At random, 랜덤으로요. 이것도 음, 잘 봐야겠네. 랜덤으로, 무작위로 선택되었던 거야. 진짜 똑똑한 때 애들이 아니었던 거야.
What came to be known, 알려진 것, be known 뭐 as 뭐뭐로서 알려진 것, 피그말리온 효과로서 알려진 것이 주장합니다. 바로 it that 강조구문이야. 컴마 that 틀린 거 아니다 이거. 바로 기대이다. 타고난 능력보다 바로 예상, 기대이다. 뭐를? 기대가 지금 복수지. 그래서 impress에 S 안 붙었어. 결과에 영향을 끼치는 것은 바로 기대들이다라는 거죠. Never mind. 결코 신경 쓰지 마라. Who is gifted? 누가 재능이 있는지. Who is talented? 누가, 이것도 같은 말인데 누가 재능이 있는지는 결코 신경 쓰지 마라. 기대해라. 엄청난 것을 기대해라. And 그러면, 그래서 and 그러면야. You are more likely to get them. 너는 그것들을 더 많이 얻을 것 같다. 그것을 더 잘 얻을 것 같다. 이 them은 great things겠죠. 재능, 에너지, 통찰력 그리고 모든 조직의 어떤 기회는 lie with its people. 그것의 사람들에게 놓여 있는 거야. 사람들이 얼마나 기대를 하냐에 따라 달려 있는 거지. They are 이런 것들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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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은 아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다. 사람들은 바로 where all ideas come from. 모든 아이디어들이 도달하는 장소이다. 도달하는 곳이다. 이거 법 주의해. 음. 사람들이 바로 그것의 가장 초창기의 경보 시스템이다. 사람들이 기대, 처음부터 기대를 하면 애초부터 기대를 해야지 나중에 좋은 결과가 나온 거니까 초창기 경보 시스템. 이것도 요것도 나타내는 바가 나올 수 있겠죠. 음, 여기서 나타내는 바는 뭐겠어? 사람들이 처음부터 기대를 잘해야, 기대를 해줘야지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온다. 가 나올 수 있겠죠. 음.